3, 2, 1. Arguing again, arguing about something so simple. Make it clear, tell me why you're running back to him. Feeling insecure, feeling like there's more to your character. Every tear that you cry is worth it in the end. But baby, tell me, how have you not figured it out? Ooh, dry your eyes.
음.
먹어볼까요? 음.
맛있어?
음. 네, 감사합니다.
음.
여긴 한국 스타일인데?
응, 응.
딱 봐도 한국 스타일이야.
이것도 만두 익숙해.
음. 엄청 많아지네.
음.
한 시간 다 가고 있는데 많아지네.
3시 브레이킹 타임. 음. 장어 양념.
깜깜.
조금 매콤해. 어, 깜풍. 음.
불맛이 있잖아.
음. 그 맛은 있어. 맛있어. 근데 막 양념이 막 세게 안 돼 있어.
요거 넣어, 간장.
응?
간장 넣어.
이거랑 먹어.
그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골프 가는 거 있잖아.
음.
그, 혼자 있잖아.
갈라 했어?
4명. 승건이랑 해가지고 4명. 개똥 모으고 있다고.
언제 가냐?
8, 9월. 9월? 9월에?
8월이라면 미쳤지.
9월.
9월도 지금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7월에 가는 게 딱이지.
100일도 안 됐는데 어떻게 가?
10월, 10월.
미쳤나? 10월에는 갈 수 있지.
10월에 말하면 되지. 아니, 그때 그 후반기 가자, 하반기 가자.
음.
거기 한 곳을 비워가지고 거기다 다 넣어도 돼. 안에다 박아놔도 되는데.
빨리 정리. 세탁기 할래? 건조기 하고 싶어. 가위가위보 하자. 세 판. 이긴 사람이 선택하는 거다. 가위가위보. 아, 잠깐만, 너 안다 했지, 너.
이거 모른다니까.
가위가위보. 이 새끼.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2대1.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2대1, 2대1.
가위바위보.
아니야, 기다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야, 이것만 아니야?
아니, 오빠 그렇게 생각할 줄 알고 이거 낼 줄 알 것 같아서 일부러 이렇게 한 건데? 건조기 할 게 뭐가 있어?
없어.
<laughs> 평소에는 맨날 먼지 털고 하는 거잖아.
어, 그거야.
아니, 근데 원래 하는 거잖아.
아마 쓸 때 한번 닦아야지.
아, 세탁기 종류 너무 많아. 밑에 것도 어떻게 하는데.
그럼 해내야지.
아기 세탁기는 어떡하냐고.
해내야지.
왜 나만 계속 안 좋은 거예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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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가위바위보.
뽀. Yes!
아, 이거
난 트롤리.
프린터나 이런 거 어떡할 거야? 그거 다 빼야 돼. 그 뭐야, 프린터나 이런 거 다 어디 있어? 아기 방에 있지. 여기 뭐야?
그 아기방 정리 들어가는 거야.
아, 나 아닌 줄 알았어.
내가 이겼잖아.
나 아닌 줄 알았어.
프린트 같은 거 정리하기.
그런 거 다 넣어야지.
같은 거.
나 아닌 줄 알았잖아.
임당 검사랑 빈혈 검사를 했는데 임당은 진짜 정상으로 통과된 거예요. 제가 진짜 걱정이 많았던 게 임당이었는데 과일을 너무 좋아해서 진짜 걱정했거든요. 근데 142 커트라인이라고 들었는데 연락 와서 72로 나와가지고 통과됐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뻐가지고 그 의사 선생님한테 아, 이제 더 이상 피검사 안 해도 되냐고 했더니 이제 막달까지 가면서 아기가 너무 커져 있거나 살이 너무 많이 찌거나 이러면은 검사를 또 해야 된다더라고요. 그래서 토마토나 야채 같은 것도 주기적으로 먹어주면서 미리미리 대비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빈혈 검사가 커트라인에 나와가지고 진료 받으러 와서 처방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원래도 빈혈기가 조금 있고 항상 커트라인이 안 됐던 사람이라 철분제를 강력한 걸 먹어야 되나 봐요. 갑자기 또 음식 정체기가 와서 진짜 요리하기도 싫고 먹고 싶은 요리도 없고 이래가지고 반찬 가게에 가서 좀 건강하게 사 먹을 계획이에요. 라면으로 대충 때울 때도 있고, 근데 조금 양심에 찔려가지고 밥을 먹긴 하는데 뭐 볶음밥 맨날 맨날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단백질도 부족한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병원 근처에 있는 마마쿡이라는 반찬 가게에 가가지고 여러 개 사올까 해요. 오늘은 이렇게 스카이 블루 셔츠에다가 지난번에 산 소임 스커트를 입었어요. 이렇게 쭉쭉 쭉쭉 늘어나는 스커트를 입었습니다. 이 셔츠가 이번에 산 건데 박시하고 회사 셔츠 같기에는 좀 부드러워요. 그래서 부드러워서 입기 편하고 이렇게 마음에 쏙 듭니다. 색깔이 스카이 블루 같지만은 이게 조금 블루 색깔이 섞여 있어요. 그냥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진료 보고 올게요. 가서 반찬을 좀 샀어요. 알감자 조림도 샀고 콩자반, 꽈리고추찜, 육개장도 샀고요. 콩나물 무침, 밑반찬 위주로 샀어요. 오늘 택배가 왔습니다. 튼살크림이에요. 튼살크림이 다 써가지고 새로 주문했어요. 제가 원래 쓰던 제품이 친구한테 선물 받은 이 비오템 베르제띠르 크림젤 튼살 완화 크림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의약품은 아닌데 기능성 화장품이거든요. 요거 받아서 썼고 지금 이거 다 썼어요. 다 써가지고 새로 주문을 했고, 요것도 친구한테 받은 건데 파머스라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제가 쓰면서 진짜 튼살크림 어떤 게 좋을까 이랬는데 튼살이 생기는 것 자체가 사람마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살성 자체가 튼살이 쉽게 생기는 사람도 있고 잘 트지 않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지금 제가 27주차로 넘어가는 시기인데 아직은 트지 않았어요. 언제부터 발랐냐 하면은 거의 12주? 이때부터 발랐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두 개 섞어서 발랐는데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가볍고, 가볍다고 해서 보습이 날아가고 흡수가 잘 안 되는 게 아니라 흡수가 좀 빠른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피지오겔 facial 크림이랑 조금 비슷한 제형이었고 조금 촉촉한 느낌, 그리고 산뜻한 느낌이어서 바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오일 자체는 원래 오일이 조금 미끌미끌하잖아요. 그래서 크림이랑 섞어서 쓰면은 보습이 잘 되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임산부 로션이라고 해가지고 미국에서 엄청 많이 팔린다고 해요. 밤처럼 좀 꾸덕꾸덕한 제형이고 찐득찐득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튼살 크림 완화하기에는 보습이 엄청 중요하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냄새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향일 것 같긴 해요. 요거는 냄새도 조금 덜 나고 순해요. 하루에 2번씩 바르는데 밤에 무조건 샤워하자마자 5분 안에 무조건 바르고 있고, 낮에 일어나서 아침에 그냥 가볍게 발라주려고 오일이랑 이렇게 바르진 않고 그냥 크림 하나로 바르고 있거든요. 튼살 하나 없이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꾸덕한 게 싫으시면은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그거 하나만 더 칼로리 내는 거. 어. 건강도 있고.
5,000원. 아, 그래? 맛있어.
자기야, 음료가 너무 적지 않냐?
어? 그래?
생각하는 마음은 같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닥터리. 메가3는 원료 손상 없는.
Look at you through rose-colored shades. Try to hide it, but you won't ever change. Got me so tired, you're running round my mind, overthinking all the time. City of love and of heartbroken fools. The streets are alive and remind me of you. And I can't go quiet on a Brooklyn-bound train, so I stand alone in the Manhattan rain. 85th Street, and I still see your face on the east side. The city sleeps today. City of love and of heartbroken fools. The streets are alive and remind me of you. And I can't go quiet on a Brooklyn-bound train, so I stand alone in the Manhattan rain.